하나님은 얼마나 정말 대단하시게 그의 주권을 가지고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지 제가 한번 증거를 드리겠어요. 성경으로, 다 근데 이야기로 풀어서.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너를 택하였고 너는 복의 근원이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의 복을 얻으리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가 어느 정도로 추산하느냐면 비씨 이천칠, 이천백 년경이에요. 그러면 그때부터 해서 실제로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 주권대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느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한 백성으로 택하셨죠. 그리고 너는 나의 택한 백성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영원한 그 제사장 나라라고 모든 축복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스라엘이 계속 우상을 섬기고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면 회개하라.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어? 회개하라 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 안 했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믿는 구석이 있었어요. 그들의 성, 성민사상. 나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야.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뭐 하나님이 뭐 다윗에게만 너의 나라가 영원하리라 약속까지 하셨는데 실제로 멸망해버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이 말을 바꾸셨느냐? 심각한 문제가 제기되잖아요. 이미 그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역사가 상당히 우리나라하고 비슷한데 남북으로 분리됐어요. 그래서 북왕국, 남유다 이렇게 남북으로 분열됐어요. 북왕국은 비씨 칠백이십육 년에 멸망했어요. 아수르, 우리가 세계사에 말하는 아시리아한테. 그리고 남왕국은 바빌론한테 멸망을 했어요. 제가 지도를 한번 여러분들 입장에서 지도를 그린다면 이렇게 지중해가 있어요. 지중해가 있고 여기가 이스라엘이 있어요. 여기는 지금 말하는 유럽, 여기는 아프리카예요. 이스라엘이 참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힘든데 이스라엘의 위쪽에 세계, 세계 사 대 문명 중에, 문명 중에 하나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있었고 아래로는 이집트 문명이 있었어요. 최강대, 그 강대 문명 사이에 끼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집트가 이, 이 메소포타미아가 강하면 이집트를 치러 가는 길에 이스라엘이 초토화되고 애굽이 강하면 여기를 치러 가는 길에 초토화되고 얘는 여기에 붙든 저기에 붙든 막 굉장히 역사적으로 힘들었어요. 잘못하면은 초토화되는 이런 힘든 사실 역사를 살았는데 결국은 이스라엘이 그래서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아시리아에게 북왕국이 먼저 멸망을 했고 절대 다윗의, 그래도 사람들이 믿는 구석이 있었어요. 아, 그래도 다윗의 나라는 안 망하겠지. 근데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정말로 망했어요. 바벨론한테 망해버렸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망한 이후로 이스라엘의 그, 그 당시에는 그 지식인들 그룹을 그 나라에 놔두면 반란의 여지가 있고 독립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다 포로로 끌고 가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대, 지도자들, 그런 종교 지도자들, 지식인들은 전부 그 정복지, 그러니까 결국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끌려갔어요. 그럼 이게 얼마나 비참한 삶이냐고. 그리고 나머지 그나마라도 조금 힘이 있는 여력은 다 구-, 국가를 탈출했어요. 그래서 지중해 지역의 위에 유럽, 지금으로 말하면 그 남유럽 지역에 전부 흩어져 살았어요. 이들을 디아스포라라고 그래요. 유럽 지역에. 진짜로 이스라엘 본토에 남은 사람들은 진짜 힘없고 가난하고 도망도 못 가서 어쩔 수 없이 모든 그 처참한 상황을 다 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했을 때 하나님 이스라엘을 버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계셨어요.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 포로지에서 그들이 그때서 진짜로 각성을 했어요. 아, 우리가 왜 멸망을 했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제대로 정말 순종하지 않았구나. 그래서 그때 그들이 거기서 포로지에서 말한 게 뭐냐면은 그들이 신앙을 지켰어요. 지켰기 때문에 첫째로는 그 강대국의 왕들이 여호와, 그때 다 다신교잖아요. 여호와 신앙을 믿는 그들의 파워를 그들이 알게 됐어요. 여호와, 우리는 다니엘서니 뭐니 이런 에스겔이니, 아, 여호와 하나님 대단한 신신이라는 신이 하나님이 전파됐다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들이 거기에서 뭘 했느냐면 그동안에 이스라엘은 이 모든 성경이 토라가 구전 전승됐어요. 그렇다고 오류가 있느냐, 이스라엘은 달달 외우게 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구전 거의 그대로 전승됐는데 문서화시켜서 우리가 문서로 남겨서 후대에 더 확실하게 남겨야겠다. 우리가 죽기 전에 이 모든 걸 문서로 남겨야겠다 해서 모든 성경 지금 정경에 들어와 있는 이거 문서화 작업이 그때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업그레이드 된 거죠. 그리고 나머지 그 헬라 지역에 이게 그 탈출한 사람들이 거기에서 살면서 다 어떻게든 회당을 짓고 그들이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을. 그래서 여호와 신앙이 전파됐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계속하고 계시는데 복음이 이스라엘 땅에서 이제 전파되는 역사를 이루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하나님의 선지자들로 계속 말씀하셨는데 사백 년간 암흑기에 들어가요. 아무런 예언이 없으세요. 아무런 하나님이 어떤 선지자도 내세우지 않고 말씀을 안 하세요. 그러다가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가 나왔어요. 태어나셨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면 우리가 사실 이렇게 성경 그 굉장히 우리가 이 역사적 시대적 상황을 보면 기가 막힌 때인데 신학자 폴 틸리가 이걸 뭐라 그러냐면 카이로스 때라 그래. 그러니까 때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냥 시, 시간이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이런 가는 건 크로노스라는 시간이고요. 카이로스 때라는 건 뭐냐면 모든 것이 무르익어서 바로 그때 가장 최적의 상태, 카이로스 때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실질적으로 문화는 헬라 문화가 우세했어요. 로마 문화보다. 그래서 그 지중해 연안에 그 지금 남유럽 이 뭐 지금 우리가 말하는 바울이 전도했던 막 갈라디아 고린도 지금 이 지역이 전부 그 헬라 지역인데 언어가 그 당시에 통일돼 있었어요. 헬라어로. 그리고 이제 신약시대에 들어와서죠. 헬라어로 통일돼 있었고 로마라는 강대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로마가 어떤 나라냐면 우리가 로마는 팍스 로마나 했을 때 모든 길은 로마로. 로마는 엄청난 식민지를 지배했는데 역사상 가장 큰 영역을 그 전성기 때 확보했죠. 북아프리카로부터 해서 그 거의 동양 직전까지 동서로는 위쪽으로는 유럽의 거의 대부분을 지배할 정도로 엄청난 땅을 지배를 했고 거기에서 로마는 식민지를 지배하면서 모든 길을 거기에다 닦았어요. 그래서 로마로부터 모든 길이 거꾸로 말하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했지만 거꾸로 말하면 로마를 통해서 모든 길이 다 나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태어날 때는 바로 이때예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언어적으로 세계가 통일돼 있고 강대국인 로마라는 나라가 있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복음이 전파되기 가장 좋은 때인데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예수님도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이라는 지역에 한정돼 있었어요. 예수님 사도들도 한정돼 있었어요. 예수님의 대를 이어서 엄청난 일을 한 그 사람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은 원래 유대 그 유대인이었는데 그 헬라 지역에서 길리기아 다소 지역이라 그러는데 거기에서 살면서 헬라어에 능통하고 엄청 박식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로마 시민권을 가졌어요. 근데 이 사람이 그 유대교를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이스라엘에 유학을 왔어요. 가말리엘이라는 당대 최고의 랍비 밑에서 수석제자였어요. 이런 바울이 처음에는 기독교를 박해를 했지만 그걸 변화시킨 것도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딱 보시기에 복음을 누굴 전할까 보니까 바울만큼 쓸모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 변화시켜져가지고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바울은 모든 걸 가지고 있었어요. 히브리어 전통, 모든 그 유대교 전통에 확실했고 학식으로 뛰어났고 실질적인 외적인 학식도 뛰어났고 그 기질도 대단했고 로마 시민권이었고 헬라어에 능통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디를 가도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헬라 지역에 복음을 전파했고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파했을 때 했을 때 사실은 처음에 로마에는 엄청난 박해가 있었죠. 로마 우리 다 알잖아요. 쿼바디스니 뭐니 다 엄청난 박해가 있었지만 결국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을 인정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어, 삼백팔십 년에 테오도시우스라는 대제가 기독교를 국가로, 국교로 인정, 제, 제정을 했어요. 이거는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기, 로마라는 나라의 국교가 됐다는 얘기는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했지만 모든 길이 로마로부터 그 당시에 그 사람 로마의 식민지의 모든 끝이 땅끝이라고 생각했어요. 복음이 로마에서 국교가 됐을 때 복음은 땅끝까지 전파되는 거예요. 예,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이천, 제가 지금 이천오백 년 역사를 지금 몇 분간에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에. 너무 놀랍지 않아요? 이게 지금 제가 다른 데서 얘기한 게 아니라 다 성경에 있는 얘기를 얘기하다 보면, 얘기하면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언약이 실행된 거죠. 이천, 비씨 이천백 년에 아브라함 불러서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라는 이 말씀이 삼, 에이디 삼백팔십 년에 거의 이천오백 년 후에 기독, 로마의 국교가 됐을 때 복음이 땅까지 전파되는, 이제 그 이후에 얘기를 하면 또 끝도 없지만 이제 제가 일단 여기까지 얘기를 하겠어요. 여기서 말하는, 제가 말하는 요점은 뭐냐면, 우리 인간은 인간의 딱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시간, 이 시점, 여기라는 거에 너무 좁은 시야를 가지고 하나님을 평가를 하니까 때로는 하나님을 우리가 너무나 너무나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밖에 볼 수가 없지만 큰 범위에서 보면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때에 묵묵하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선교학에서는 Missio Dei라고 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교를 하나님의 주관대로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건 우리가 큰 시야로 보면 하나님은 그의 절대 주권을 가지고 절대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의 지혜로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걸 우리가 항상 인식해야 돼. 그리고 내가 아는 건 하나님의 지극히 일부분이고 나는 오, 많은 오류를 범할 수 있다. 애기가 고래가 지금 물에서 솟구치는 걸 넘어진다고 표현한 것처럼 우리도 많은 거를 그렇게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인식해야 돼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일 수밖에 없냐면 겸손하다는 거. 그리고 내가 아는 하나님을 절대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또 이 얘기를 하냐면 아직 여러분들은 젊으니까 그런 일이 별로 없고 이 교회에서는 특히나 그런 일이 없지만 제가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신앙생활 연륜이 많은 분들이 어떤 오류를 많이 범하냐면 자기가 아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다야. 그래가지고 자기가 아는 하나님을 가지고 자꾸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거예요. 어? 그 자기가 아는 하나님을 너무 절대시하는데 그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 아는 데 있어서 이거 굉장히 주의해야 하다는 거를 제가 좀 인식시키기 위해서 이걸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하나님 절대 주권과 지금 로마의 이야기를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래서 인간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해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보면 로마 그, 그 국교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박해가 있었어요. 그럼 하나님은 왜 박해가 있는데 침묵하셨느냐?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일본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왜 침묵하는, 왜 그 박해를 보고 침묵하셨느냐는 거에 우리가 항의할 수 있어요. 내 삶에서도 항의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그 부분을 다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거를 하나님 뜻 안에서 알 수 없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인간의 한계에 가둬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 그 크신 뜻을 신뢰해야 하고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제일 힘든 게 결국 인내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요? 기다려도 기다려, 기다려도 안 될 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이거에 참 우리가 시험이 많이 들어요. 그런 때 낙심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막 어? 정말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가 신뢰하고 인내하고 기다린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에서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를 우리가 어, 알아야 된다. 예. 그래서 대부분 성령을 그 교회에서 상당히 어떤 부분에 막 무슨 부흥회 때 막 사람 막 그 뜨겁게 하는 어떤 그런 정도로 굉장히 그 잘못 오해하는 게 많은데요. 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굉장히 성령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의 핵심 구절만 제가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십육, 십칠 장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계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또 십사 장 이십육 절 예, 보혜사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여기에서 한번 보면은 보혜사라는 그 말이요. 위로자, 상담자, 대언자, 변호자, 도와주실 분이에요. 사실 성령이 하는 역할은 너무너무 많은데 성령론만 해도 몇 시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건 다 생략하고 딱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는 부분만 성령에서 다루겠어요. 그러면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상담하시고 하나님께 우리를 대언해 주시고 변호하시는데 특별히 오늘 우리 부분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분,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분. 그래서 그 밑에 진리의 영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자, 직접 성령은 진리의 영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고 믿게 하고 가르친다고 그랬어요. 알게 하고 믿게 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친 것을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셨어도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예수님의 생전의 가르침을 다 알고 깨닫게 하고 기록하게 하고 복음서를 남긴 게 실제 일어났잖아요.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탁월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학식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성령이 오셔서 그들 마음에 들어가셨을 때 그들이 다 예수님 살아생전에 말씀하셔도 깨닫지 못했던 것을 삼 년께 뭐, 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데 삼 년을 지내도 깨닫지 못했던 것을 성령이 오면서 다시 그들이 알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셨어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역할이고 진리의 영이라는 거. 예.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게 하고 돕게 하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 예, 우리가 그걸 알면 좋겠고 성령은 영원토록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신. 예, 뭐 지난번에도 지난 시간에 제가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러면 육체적으로 오신 게 아니죠. 성령의 형태로 실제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죠. 우리 안에. 예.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의 믿음이 정말 우리가 아는 하나님이 이만한데 우리는 점점 하나님을 키워가야 돼요. 그 하나님을 사실 알 수 우리한테 기쁨이 넘쳐. 우리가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님께 기도하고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라는 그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하고 또 어느 순간에 성령이 우리를 계속 깨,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무심코 지나친 일들을 좀 더 영적으로 예민하게 자꾸 생각하면요, 반추해보면 아, 하나님 이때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이렇게 도와주셨구나 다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좀 민감해지면 좋겠어요. 민감해질수록 내가 성령을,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여러분 자체의 삶에 기쁨이 넘칠 거예요. 일단은 내 삶의 기쁨, 자신, 확신 이런 게 넘, 넘칠 거고 아직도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보여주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으로 나갈 수 있어요.